안녕하세요. 뚱찌탈리아의 다시 보고 싶은 영화 구십 번째 비련의 신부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가 있는 곳을 따라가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저기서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조금 있다가 아이가 공을 갖고 나오는 거죠.
Maman. Comment Clément?
자, 너 아빠 이름이 뭐니? 클레몽 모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또 확인하는 거죠.
Clément? Clément Moran? Bien sûr, Clément.
고 나름대로 친분을 갖고 놉니다.
Habite ta grand-mère, elle habite avec toi? Mais non, elle...
네, 그리고 할머니가 딴 곳에 산다는 거를 갖다가 알게 되고 또 이제 만돌린 협주곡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좀 전에 그 아이한테 그 호루라기를 갖다가 놀고 있는 거를 몰래 자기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편지를 쓰고 있었죠. 다시 말해서 할머니는 외부에 산다니까 그 할머니 이름하고 해서 네, 집으로 들어왔고요. 부인이 뭐라고 하냐면 우리 어머니가 아파서, 아까 그때 할머니는 외할머니를 얘기하는 거고요. 아파서 그 연락이 왔는데 가봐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Toute seule dans cette maison à ton
그리고 이제 혼자 아프시다는데 해서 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뭔가를 해 먹으려고 하는데, 네, 일회용 저 때도 갑자기 이제 학교 선생님이라고 하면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어, 혼자 계실 텐데 아이하고 때문에 왔다고 그러면서 이제
Présentez-vous, mademoiselle.
C'est pas elle.
아이하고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이라고. 근데 우리 선생님 아니라고 하니까 쑥스러워서 그런다면서 안경을 안 껴서 그렇다고 하면서 안경을 끼고요. 자꾸 그 아이한테 이제 주입을 서서히 시킵니다. 그러면서 너 호루라기를 내가 가져왔잖아 하면서 어느 정도 의심을 막 피해가려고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에요. 어쨌든 저렇게 식사를 만들어 줍니다.
Miss Sommet, je voulais vous demander une question. Quand vous donnez la croix à
그런데 얘기를 하는 거죠. 현재 정치인이거든요. 그런데 저 빨간 식탁보하고 저 빨간 <laughs> 부분하고도 좀 연결이 되네요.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어, 학교에서 좋은 점수를 받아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걸 갖다 묻습니다.
tel élève plutôt qu'à tel autre,
뭐 지금이나 뭐 예전이나 뭐 정치인들, 어, 교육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은가 봅니다. 그리고 이 층에 올라가서 있으라고 하고 이제 둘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cédant à la pression de mes amis, j'ai
그래서 친구들이 추천해서 이, 어, 선거에 나가 보려고 한다고.
accepté de poser ma candidature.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Et je regrette rien parce qu'on y rencontre, c'est pas un jeu d'enfant.
네, 그리고 정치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요. 벌써 칼로 외부 전화를 갖다 끊었습니다.
M'ont empêché d'accompagner jusqu'ici.
자, 갑자기 둘이 이제 술래잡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술래잡기를 할 때 이번에는 내가 숨는다 하면서 저 안으로 들어가서 일단 한번 숨어보는 거예요.
Six, sept.
네, 찾았죠. 그리고 이제 올려 보내고요. 저 위에도 전부 여기의 컨셉은 빨간색인 거죠. 와서 일단은 가려고 합니다. 비가 오는데. 그런데 갈 수 없지 않냐고 하면서 술 한잔 하자고 하면서 나름대로 좀 유혹을 하는 거죠.
Que par un
C'est une chevalière de
그런데 갑자기 이제 본인이 그 자기 중요한 반지가 있는데 아까 그 광에 들어가서 놀면서 흘린 것 같다고 하면서 찾아봐야 될 것 같다고 합니다.
grande valeur, mais
그 와중에 이제 찾으러 들어갔을 때 문을 잠궈 버린 겁니다.
S'il vous plaît. La porte est fermée.
c'est moi qui l'ai fermée.
네, 얘기를 합니다. 이제 내가 잠근 거라고.
Ouvrez-moi, vous n'avez qu'à tirer la table.
네, 못 열어준다고 합니다.
C'est moi qui vous ai enfermé.
선생님, 베커 선생님이라고. 근데 아니라고 얘기하죠.
Laissez-moi sortir.
얘기를 합니다. 그때 당신들이 죽인 사람이 나의 그 결혼식 때 그 사람을 잃었다고 얘기하면서 하니까 이제 모든 상황을 얘기해 주겠다고 하는 거죠. 네, 똑같이 갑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결혼식 나오기 전이고 그 다른 쪽으로 공간 이동을 하죠. 그러면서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 안에는 누가 있습니까? 다섯 명의 친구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 처음에 죽었던 사람, 두 번째 죽었던 사람이죠. 이 사람 있고요. 이 사람들이 그 총을 가지고, 여기는 이제 다섯 번째 나올 사람이고요. 그런데 여기 보면 저 머리가 짧은 저 사람이 총을 가지고 그냥 겨누는 겁니다. 저렇게. 아니 이제 거기에 있었던 거죠. 그런데 어 잘못 저렇게 그 어 장난을 치지 말려 말하고 말리는 와중에서 총이 발사가 됐고요. 거기에서 보면 네, 누가 죽었습니까? 바로 잔느 모로의 신랑이 결혼식 하고 나오는 거기에서 죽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다 각자 헤어져서 다시는 만나지 않기로 헤어진 겁니다.
네, 그리고
Le prince charmant. Moi, je
얘기합니다. 죽은 그 사람은 데이비드였는데 데이비드와 나와의 사이는 보통 사이가 아니었다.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꼬마 때부터 나의 백마탄 왕자였고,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너무 오랜 시간을 해서 함께 해왔다.
n'attendais rien, car dans ma vie, depuis toujours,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한 건데 당신은 나의 인생의 모든 걸 갖다 빼앗아 버렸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하나하나를 다 죽이러 나선 게 이제 세 번째 이 사람한테서 이제 밝혀지게 되는 거죠. 저렇게 돼버린 거죠.
sur la petite place.
그러니까 더 이상 태양은 내게 없었고, 그로부터 시간이 꽤나 흘러가지고 이제 복수를 결심한 거죠. 더 이상 살 의미가 없어져 버린 거죠.
En des marches me sur...
네.
Laissez-moi sortir, écoutez-moi.
Je n'écoute que David.
나는 다비드 말만 들어요.
Je vous ai tout expliqué.
다비드를 원해요. J'étouffe, 나 숨을 못 쉬겠어요. 어떻게 될까요? 약간 이게 프랑스와 트뤼포 스타일이긴 한 것 같아요. 저렇게.
Mais vous êtes folle!
네, 저 안에서 저렇게 막아놓고 결국은 죽게 내버려 둔 거죠. 그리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베커 선생님이 왔다는데,
Mais quel...
베커 선생님이 이분인데 결국은 범인으로 지목이 되어서 구속이 되게 되죠. 그리고 아이도 그런 어떤 부분을 잘 분간을 못하는 거예요. 하도 그 경황이 없다 보니까 누가 누군지. 지금 보면 제일 위에 블리스가 죽었고요. 그 다음에 코랄이 두 번째 그 연주회에 불러내서 그 다음날 그 아락으로 죽인, 첫 번째는 밀어 죽였고, 두 번째는 술에 약을 타서 죽였고, 세 번째 요번에 모라는 어, 숨막히게 해서 죽었고, 죽였고, 이제 이제 델보하고 퍼거스가 남았네요. 그런데 기다리고 있는데 그 신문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 범인 아니라고 그러면서 내가 범인인데 내가 자세히 설명을 할게요. 내가 거기에 있었던 여러 상황
Innocente, je suis bien placée pour le savoir, c'est moi la meurtrière.
증거를 원해요.
Vous voulez des preuves? Eh bien, tenez.
어, 모란 부인에게 보낸 가짜 정보의 그 내용을 다 얘기하고요. 그 어머니가 아프다.
Voilà un télégramme qui a Éloigner Madame Morin.
네. 그리고
Voilà. Ça suffit?
다 얘기를 합니다. 그, 그 선생님은 무죄니까 풀어주라고 하고요.
Alors voilà chez l'institut.
비행기를 갈아탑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 영화는, 어, 팩트에 해서 막 그 다음에 막 경찰이 쫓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안 하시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현실과 약간 환상의 경계 선 안에서 그냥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 누가 내립니까? 운명의 장난처럼 좀 전에 비행기를 타고 또 한 명은 또 내리는데 봤더니 첫 번째 블리스, 그, 어, 밀어서 죽인 그 블리스의 친구인 장클로드 브리알리가 여기 또 오네요. 네, 드디어 이제 그 전화해서, 어, 그 선생님, 베커 선생님은 풀려났고요. 네, 아이들이 좋아합니다. 자, 이 장면 되게, 어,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어, 고해소에 왔어요.
Fausse la sinistre mission que vous vous êtes attribuée.
제가 꼭 해야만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일 처음에 복수 잘못된 것이라고, 그리고 희망도 끝도 없다고, 너무 큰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고, 악마의 속삭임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우리 줄리는 제가 해야 될 일이라고, 끝을 봐야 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영혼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데이비드가 죽었을 때 나도 이미 죽었다. 복수를 끝내고 내가 데이비드를 저 하늘에서 만날 거다.
Renoncez.
네. 계속 이제 호농세에.
Dans votre cœur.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증오와 살인을 하면서 어떻게 사랑을 할 수 있냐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대답하라고요.
Espérez rejoindre l'amour dans la haine et le meurtre.
네. 대답을 못하죠. 못하고 그럽니다. 뭐라고 하냐면요. 여기서 중요한 답을 합니다.
Et qu'êtes-vous venu chercher ici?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답을 갖다가 하라고 그러니까 난 당신을 듣고 싶지 않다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여기 왜 온 거죠 물으니까 계속해서 이걸 갖다 진행시킬 힘을 구하려고요. 그런데, 어, 결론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원하지는 않았겠지만 나는 당신을 통해서 힘을 얻었다고 하면서 그 고해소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해소에 간 이유는 어떻게 보면, 어, 본인이 잊고 있었던 자꾸 살인을 한 번, 두 번, 세 번째 하면서 어떻게 보면 본인이 본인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그런 어떤, 어, 분노에 대한 어떤 그런 열정이 조금 그런 어떤 에너지 때문에 사그라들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 고해소에 가서 엄청나게 또 다그침을 받고 재촉을 받고 결국은 자기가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거기에 대해서 다시 반항심이 발동하면서 어, 다시 에너지를 얻게 된 거예요. 이 부분이 상당히 아이러니하면서도 은근히 곱씹어 봐야 할, 어, 그런 대목이기도 한 것 같아요. 자, 이제 네, 네 번째입니다. 이제 폐차장 같은 데 왔거든요. 그러면서 벌써 인상이 뭔가를 태우고요. 근데 한 여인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냥 내보내라고 하죠. 그런데 이제 물러설 줄리가 아니고요. 끝까지 나갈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하고요. 총도 챙기고요. 자, 저기서 나왔습니다. 드디어. 근데 이 사람이 생각보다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네, 경찰에 잡혀간 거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줄리가 어느 정도 그 뒤를 따라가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벗어나서 다음 장소로 가는 거죠. 이번에는 갤러리로 들어왔어요. 마지막에 퍼구스가 그 화가거든요. 네, 그러면서 심상치 않은 공간을 들여다보고요. 네, 사실 음악을 같이 이렇게 들어가면 훨씬 더 분위기 자체에 좀 뭐랄까 기이한 부분하고 잘 맞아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자, 생전 처음 보는데, 어, 자기하고 비슷하게 닮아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Ça alors?
그런데 너무 그 마음에 드는 모델을 찾았다고 하는 거죠. 내가 바라던 모델이라고.
Vous savez que je vous ai...
그러면서 이제 첫눈에 반해버리는 거죠. 이제 여러 가지 작업을 하려고 하는 거죠. 하는데 이제 그 예정돼 있던 시간에 오기로 한 모델 에이전시에서 보낸 모델이 올라오는 걸 보고 사실대로 얘기합니다. 네, 거짓말을 했다고. 그런데 이미 거기에 이제 정신이 빠진 상태라 와서, 어, 얘기할 때 그 적당하게 돈을 줘서 사과를 하고 보냅니다. 그리고 이제, 어, 둘과의 이런 어떤, 어, 모델과 그런 관계가 시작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아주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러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요.
Que des hommes. Une
그래서 여자에 대한 얘기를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la façon
취미 자체는 늘 여자를 어느 장소에 가든지 여자를 쳐다보고 아름다운 여자를 그날, 어, 발견하면 너무 그 기쁨이 크다고 하고, 어, 상대적으로 한 번에 너무 많은 여자를 또 발견해도, 어, 아름다운 여자를 그게 좀 자기를 갖다가 혼돈시키기도 한다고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d'une bonne sœur qui fait la quête dans un restaurant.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자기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림을 그리는 게 너무 좋다고, 어, 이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으니까, 어, 상관없다고, 흥미롭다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네, 그리고 내가 뭐 건드리지는 않는다. 그리고 지하철이나 이런데 남자들이 이렇게 옆에 있으면 내가 남자들이 뭐 건드리는 자체를 싫어한다.
Je vous choque. Pour échapper à cette impression d'étouffement.
네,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포지션도 바꿔주고요.
Demain, je presse
얘기합니다. 너무 아름다운 여인일 것 같아서 이제 가슴이 막 뛰는데 따라가서 보면, 네, 못생겼으면, 아, 매일 그럴 때마다 얼굴이 못생겼고 그때마다 마음의 평안을 찾는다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l'auteur.
그러니까 이 그룹들 자체가 되게 이제 그런 어떤 부분에 어, 얘기를 갖다 공유하는 그런 그룹들인 거죠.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운명적으로 그렇게, 어, 지금의 운명을 맞았을 수도 있고요. 자, 지금 신기한 게 있다면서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꺼냅니다. 나 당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그림이 똑같을 수 있냐면서 여기서 하나의 그 재밌는 얘기를 해요. 어, 그러고 보니까 오스카 와일드의 말이 맞았네 하면서 La nature imite l'art. 그러니까 결국 자연이 예술을 모방한다. 그러니까 어, 그 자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네, 그걸 갖다 그렸으니까, 네, 그런 얘기를 합니다.
Voir à demain.
네, 그러면서 이제 어, 그때 우연히 저 누굽니까? 콜이죠. 첫 번째 그, 어, 밀어서 떨어뜨려서 죽인 그 사- 블리스의 친구죠. 그런데 뭔가 그, 어, 이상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올라와서 얘기합니다. 저 여자 이름 뭐냐고 뒷모습만 봤는데, 네, 사진을, 이 그림을 보더니 틀림없이 나 저
Grande, mais fine.
C'est beau ça.
여자 어디서 봤는데 하니까, 어, 너 뭐 늘 보면 그런 얘기 하잖니 하면서 이제, 네, 이제,
Il s'agit d'une fille. Non, elle, c'est différent.
Oh là là,
네, différent 하면 프랑스 사람들이 잘 쓰는 oh là là 말도 안 돼. 그 단어 정말 싫어 하면서, 네, 이태리 속담은 제 입으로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ah, j'aime pas ce mot-là. Quand on dit elle est différente, n'oubliez pas ce que disait Italienne. Toutes les
이런 속담이 있다는 거를 <laughs> 아시면 될 겁니다.
femmes sont des putains.
네, 다음 날도 계속 기다림이 길어지는 거죠. 한번 볼까요? 어떻게 반응하나? 예, 목에 저런 어떤 거울도 보게 되고 서서히 어떤 어, 약간의 친밀감을 넘어서 사랑에 빠지기 시작하는 모습인데 음악하고 상당히 어우러지면서 어, 그러니까 이런 어떤 치명적인 상당히 아이러니한 가운데서 어, 저렇게 그 서로가 모델과 화가 사이에 엄청나게 집중을 하는 관계에서 어떻게 보면 서, 서로 이제 죽임을 당하고 죽여야 하는 관계인데 그런 사랑이 우리만 알고 있는 거죠, 관객들은. 그런 부분 안에서 네, 이런 부분도 상당히 그거 이렇게 밟고 이렇게 네, 그 욕실에 가서 옷을 갈아입으라고 하거든요.
Devinez ce que c'est.
오늘 이제 그림을 그릴 거. 이걸 얘기 물어봅니다. 이게 어, 가짜 가슴이라는 건데 그런 걸 또 발꼬하게 만들어 놓고 참 특이한 어떤 미국인이 만든 걸 샀다고 하거든요.
C'est un
그러면서 이제 어, 그런 또 어, 여자와 관계되는 얘기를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물어보는 거죠. 그 전날 그 코리가 얘기를 했거든요. 그 이름이 뭐라 그러대? 그러니까 이름도 안 물어봤네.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알퐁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디안 좋네 하면서 디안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얘기합니다.
s'appelle Alphonsine.
마치 네, 알퐁신 그러다가 디안이라고 얘기하고요. 이제 활을 가지고 마치 사냥의 여신 같은 그런 이제 포즈를 취합니다. 그리고 팔찌도 끼게 하고요. 근데 이 장면 꽤 그 볼만합니다. 음, 그리고 디테일을 중요시해서 어, 이럴 때는 이럴 때의 음악하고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제스처하고 이런 운용은 때때로 보면 장뤽 고다르의 그 메프리 경멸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프랑스와 트뤼포의 영화에서도 그 아주 이런 순간적인 이런 서정적이면서도 그 묘한 기운을 불어넣는 그런 어떤 장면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 부분이 꽤 중요한 포인트에 프랑스와 트뤼포는 어, 그런 부분을 쓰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느낌. 예를 들어서 마치 그 하나의 포즈가 그림이 되는 그 안에서 예술이, 하나의 자연이 마치 예술로 이렇게 탈바꿈하는 어떤 그런 느낌에서의 그런 어떤 음악을 통해서 어, 그 지금 그 퍼거스가 이 줄리에 대한 어떤 사랑의 크기가 커짐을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저희한테 약간 섬뜩한 부분이죠. 왜냐하면 어, 지금 그 줄리는 이 퍼거스를 죽이러 왔기 때문에요.
Non, bah, faut
네, 그런데 갑자기 어떻게 보면 지금 조금 급박한 부분인 것 같아요. 여태까지는 상당히 그 잔느 모로가 되게 평정 상태를 많이 유지했는데 지금은 뭔가 움직임을 시작합니다.
Ça va moins positif, oui.
le revolver. Eh ben, c'est terminé.
네, 오늘은 이제 끝났다고 합니다. 이제 갑니다. 그 반지를 그거 할 때 그 뺐었거든요. 그래서 잠깐 갖고 있는다고 하다가 어, 자기가 갖고 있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돌아올 때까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고요. 전화가 울리고요. 어, 친구들이 부르는 거죠. 그런데 못 간다고 합니다. 네. 지금 저 그림의 그 얼굴하고 상반신 부분이 영화 첫 장면에서 어, 마치 신문 탁척척척 하듯이 어, 그때 인쇄되는 그 사진이 저 장면이에요.
저는 진짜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넘어가 가지고요. 네. 네. 지금 어떤 장면이냐면 아주 순간적으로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포즈를 취하면서 어떻게 보면 어, 그런 어떤 텐션 때문에 죽이려고 했을 수도 있겠죠. 그 안에서 맞추진 못한 겁니다.
C'est rien.
네, 그런데 이제 그 긴장 때문에 네, 그렇게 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당황하지 말라고. 프랑스와 트뤼포 영화에서 가끔씩 이렇게 그 급작스럽게 이렇게 나오는 장면도 한 번씩 있고요. 그럴 때는 샴페인이 최고라고 하는 거죠.
Sur le nouveau machin, là.
그래서 샴페인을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포즈를 잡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런 때 어떤 포지션 같은 거 구도 상당히 예술이지 않습니까? 왼, 왼쪽에 놓고 중간에 책들하고 소파하고. 네, 그때 이제 부르러 오는 거죠. 친구들이 갑자기 다 몰려오는 겁니다.
Il y a des mots.
여기서. 그리고 잠깐 숨어 있는 거죠. 저럴 때 그 하얀색 그런 어떤 바탕에 마치 모든 어떤 본인의 그런 어떤 숨겨져 있던 어, 의도가 어, 하얀 공포 속에 드러나는 것처럼. 그리고 친구들이 들어옵니다. 빠져나갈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모두가 저 그림들을 보고 있고요. 그 중에서는 특히 코리가 보고 있을 테니까 상당히 걱정스러운 거죠. 코리가 자신을 알아볼까봐. 나중에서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누가 잡는 거죠. 그리고 코리는 아주 신경이 쓰입니다. 저 여자 어디서 봤지? 그러면서 다가가서 얘기까지 합니다.
Non, je vous dis qu'il faut...
이라고 하면서. 그리고 네, 모두가 사-, 집에 왔습니다. 뭔가 불, 불길하죠? 아, 순간 생각을 했습니다. 물을 따르는 장면에서 갑자기 아, 그 여자지, 물을 두 번 달라고 해서, 어, 거기다 부었던. 그리고 전화를 합니다. 이제 친구가 가요. 꽤, 네, 지금 본인의 그림을 찍고 있는 거죠. 어, 무슨 의미일까요? 네, 서서히 보여지겠죠. 바닥에. 네, 저렇게. 네. 지금 저기에 얼굴이 있죠? 그래서 저 얼굴을 검정색으로 칠하려다가 순간 머뭇거립니다. 그리고 그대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그 코리는 오는 거고요. 네, 드디어 생각났고 드디어 이 여자의 장례식, 그 퍼구스의 장례식이 있고요. 근데 한 명이 누군가 뒤에를 자꾸 쳐다봅니다. 누가 뒤에 따라왔습니다. 장례식장에 이렇게 코리가 쳐다보고요. 웬 여자가 있습니다. 완전히 그 얼굴 자체를 볼 수 없게 검정색 중에서도 너무나 진한 검정색으로 뒤집어 쓰고요. 다가갑니다. 그리고 벗기는 거죠. 갑작스러운 부분, 히치콕스러운 부분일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경찰에 잡혀온 거죠. 얘기를 합니다.
Celui-ci.
어, 내가 다 죽였다고. 네, 네. 저 사람은 아니고 다 얘기합니다. 어, 떨어뜨려 죽였고 다 어떻게 죽였는지 얘기합니다.
Vous m'avez pris pour lui. Et Fergus, vous ne le connaissiez pas non plus. Alors?
Je ne saurais rien.
그리고 저 코리 같은 사람 제일 싫어한다고 얘기하고요. 경찰한테도. 그리고 이제, 어, 현장을 잡히고도 부인하는 사람은 많이 봤지만 저렇게 순순히 다 얘기하는 사람은, 어, 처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J'ai vu les assassins nier leur crime alors ils avaient encore l'air
이제 어디에 왔습니까? 감옥에 온 거죠. 네. 그리고 남자 감옥으로 가겠죠. 가시는 그대로입니다. 저기 뒤를 보고 있는 저 네 번째 그 잡혀서 총을 가지고 죽이려고 했는데 경찰에 연행이 됐던 그 네 번째 인물입니다. 네. 자, 저기에서 칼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배식 당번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자의 그 지역을 지나서 남자 죄수가 있는 구역으로 넘어갔고요. 경찰들만 보게 되는 거죠. 간수들만. 네. 네, 저렇게 해서 어떤 의미인지 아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네, 본인의 멘델스존의 결, 저렇게 흘러나오면서 네, 어, 영화는, 어, 끝을 맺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영화 자체에 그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영화 자체가 논리적인 어떤 부분이, 어, 어떻게 뭐, 어, 저렇게 해서 그 다섯 번 범죄를 계속 이어갈 때까지 안 잡히고 어떻게 보면 뭐 그렇게 하겠지 하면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영화적으로 상당히 논리적으로도 뭐 부족함이 없고요. 무엇보다도 그 연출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미끄러지듯이, 어, 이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고, 이 영화에서는 실질적으로 남자 배우들 다 대단한 배우들이거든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잔느 모로가 연기하는 그런 어떤 연기의 포지션이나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이제 어, 컬러와 특히나 마지막에 퍼거스를 화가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음, 그렇게 설정이 돼 있는 그런 부분들이 제일 인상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영화에서 제일 이제 정수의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어떤 제일 어, 두 번째 부분, 그, 어, 누굽니까? 아주 그 보잘것없는 어, 방에서 살던 독약을 먹고 그 두 번째 부분에 연출하고요. 그 춤추고 어, 미, 그 막 그 약을 먹고 혼돈 상태에서 그 뭐랄까 광적인 춤을 갖다가 아주 우아하게 어, 쳐내는 그런 어떤 장면이랄까, 그런 포지션의 부분, 어, 그런 부분하고 그 퍼거스하고의 어떤 그런 연출이 아주 그 돋보이는 그 영화의 생명력을 주는 그런 영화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그 연속 두 편에서 잔느 모로의 가 주연인 영화를 살펴보게 되었네요. 네, 좋은 시청 되셨으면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